전라북도가 추석 명절을 맞아 중소기업 긴급 경영안정자금을 지원합니다. 전라북도는 추석을 앞두고 자금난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을 위해 긴급 경영안정자금 100억 원을 지원합니다. 지원액은 업체당 최고 2억 원으로 기존 대출자금과 별도로 받을 수 있으며 2년 거치 일시상환으로 대출이자 중 2%를 전라북도가 부담합니다. 또한 창업 2년 미만 업체는 매출액의 100%까지, 종업원 10명 미만의 소기업은 최고 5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
금번에 지원되는 경영안정자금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자금 사정이 어려운 도내 중소기업에 조금이나마 도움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우리 도에서는 운영 중인 기금이 도내 기업에 적기에 지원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추석 명절 긴급 경영안정자금 신청은 8월 19일부터 9월 10일까지 전북경제통상진흥원에서 접수합니다.